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이 호떡이, 제가, 제가 해준 대로 호떡이 소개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파크가 아주 재밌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필요한 것은요, 기본적으로 먹이구가 필요합니다. 왜냐, 얘가 먹이를 혼자 찾아 먹기도 하고 받아먹을 수도 있게 해주면 좋고요. 나와라 삐용, 바로 이 친구입니다. 음, 물그릇입니다. 물그릇! 그리고 또 중요한 친구죠. 바로 이 친구입니다. 오, 괜찮니? 안, 안 받았어요. 그쵸? 바로 U 디 쓰리 칼슘 엠에이트 디 쓰리 칼슘인데요. 어, 헛대가 살짝 놀랐네, 이럴 때. 디 쓰리 칼슘이고요. 이 디 쓰리 칼슘도 꼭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아주 맛깔난 mealworm 친구들이 필요합니다. 일단 비어디는 기본적으로 사막형 도마뱀으로 호주에 사는 걸로 잘 알려져 있는 도마뱀입니다. 호주에서 아주 멋있게 멋있게 자라고 잘 크는 친구들로 오십 센티미터로 오십 센티미터에서 육십사 센티미터까지 크는 중형 도마뱀에 속하는 친구 이드라. 그렇죠, 편집자님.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막퉁, 아니 물그릇. 물그릇은 얘가 어릴 때는 물을 진짜 먹었어요. 근데 지금 중성체가 내가 물을 아주 잘 먹어서 아주 고맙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이거 쓸데없이 버릴 줄 알았더니. 지금 mealworm을 먹을까요? 아까 반응이 좋았는데 한번 mealworm 친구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주 맛깔난 mealworm이란다. 아주 맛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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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깔. 먹어봐라. 먹어봐 먹어봐. 아니 꼭 영상을 찍어 안 먹더라고요. 참나. 그리고 이 핀셋도 필요하고요. 후두두. 그리고 유브이 램프, 그 다음에 또 스팟이 필요합니다. 스팟으로 아주 강렬하게 빛을 보여주는 내면 좋잖아요. 이 스팟이 필요한 이유, 스팟은 얘 몸에 열을 전도해주는 중요한 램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요, 그 진, 바로 유브이 램프는 얘한테 햇빛 같은 역할을 해주는 아주 고마운 친구입니다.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친구인데요. 아무튼 비어디를 키울 때 첫 번째 필요한 거, 일단 바닥재, 두 번째 필요한 걸 먹이구, 세 번째 물그릇, 네 번째 온도계. 온도계가 달려있는 것도 있지만 그건 좀 비싸다. 그렇지만 그걸 산 게 난 추천하다. 다섯 번째 쪽집게, 여섯 번째 mealworm, 일곱 번째 유브이 램프, 그 다음에 유브이 램프를 켜줄 등, 등이 달려있는 그것도 같이 등이 달려있다. 아주 좋지만 가격이 비싸다. 근데 그것도 추천한다. 그리고 스팟이 필요하시고, 스팟이 필요하고 사육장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비어디를 키울 때 값이가 좀 많이 나가죠. 거의 사십만 원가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그 정도의 아주 비싼 과금이 듭니다. 현질도 아닌 뭔 과금이야. 재미지요. <laughs> 기본적으로 비어디 드래곤은 랭킹스 드래곤과 아주 비슷하죠. 네, 랭킹스 드래곤보다 크고 더 세련되게 되어있는 친구입니다. 이, 이 호덕이는 특징 머리 양날도끼 문양에 멋있는 문양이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따봉. 그리고 호떡이는 이제 칠 개월 정도 된 중성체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된 아직 어린 친구예요. 어, 배 만지지 마. 알았어. 그리고 성체 사이즈를 얘기했지만 성체가 돼도 거의 파충류들의 경우에는 계속 허물을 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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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습니다. 아주 기본적으로요. 비어디 드래곤 어디 사냐? 호주 사막 쪽에 아주 분포하고 있습니다. 호주 쪽에서 아주 많이 분포하고 있고요. 비어디 첫 번째 주의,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어디는 허물을 벗죠. 근데 허물을 잘 못 벗는 부위는 직접 벗겨주지 않으면 탈피부전으로 이런데 막 얘가 관절을 좀 얘가 많이 아프거나 눈에 탈피부전할 경우에는 눈알이 녹아내리는 경우도 있고 눈에 고름이 싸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자, 항문 쪽에도 잘 안 벗겨주시면 항문에 똥이 차서 이 곰팡이균들이 번식을 해서 좀 얘도 위험해집니다. 그리고 찝찝하잖아요. 이렇게 얘는 지금 소출량이 줄어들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가 났죠. 코로나십구, 그놈의 코로나십구, 진짜 장난은 코로나십구. 아주 유명한 코로나십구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비어디를 키울 때 주의할 점은 많지만 먹을 것도 얘도 잘 먹어요. mealworm, 귀뚜라미, 슈퍼 mealworm, chicory, 사과, 딸기, 뭐 별, 별거 다 먹고요. 뭐 상추에부터 뭐 팩맨 푸드 다 먹습니다. 아주 잘 먹고요. 밖에서 미스터 트로트는 엄마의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시대. 예, 아주 재밌게, 아주 재밌게 키우면서 수명은 십 년, 십 년, 십 년 정도 되지만 티비, 인터넷 찾아보시면 비어디 중 이십 년을 산 친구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비어디는 사회적 도마뱀으로 아주 모든 걸 잘 먹고 잘 삽니다. 친구들과 같이 있어도 되고 이렇지만 성체가 될 때는 암컷 빼고는 다 자기 경쟁심으로 무는 아주 나쁜 친구는 아니고 자기 비어디끼리는 좀 싸움하는 경향이 있어요. 모형 아니고 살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비어디 중에 머리를 까딱까딱거리는 친구, 뭐 손을 뱅뱅뱅뱅 뱅뱅 돌고 있는 아주 클래스 있는 일사 친구, 손을 밀어버리는 친구가 있는데요. 일단 밀어버리거나 돌리는 건 암컷입니다. 수컷 보고 짝짓기 할 때 오지 말라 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머리 까딱까딱 더 검해지는 것은 수컷입니다. 까딱까딱 싸우자거나 아니면 구애 활동을 하는 거고요. 턱이 까매지는 것은 암컷을 보고 좋아하는 겁니다. 사랑의 애정 표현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비어디는 의문사는 경우도 많이 없고 아주 잘 크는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이 구독과 아, 좋아요, 아, 꾹꾹, 아, 꾹꾹꾹꾹, 아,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빠이빠이. 빠이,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형님, 형님들.